자, 여러분들 가스코인 보시면은 작년 십이월 말에 어느 정도 급등 한번 나오고 지금까지 미친 듯한 조정과 하락만 가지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한번 살짝 터져준 상태다라는 거예요. 제가 사실 문자해 주셨던 분들은 아, 전부 다 십이월 말에 여러분들에게 다 전달을 해드렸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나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한 달하고 반 동안 이 가스코인 영상을 찍지를 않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최근 들어서 가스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친구 탈출 타이밍 나왔기 때문이에요. 탈출 타이밍이 나왔다라는 건 급등, 폭등, 그리고 상승이 일어날 거다라는 거고, 제가 이거를 재단 문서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제가 알려드리는 목표가에 맞춰서 여러분들 실수 없이 전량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고요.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시점에서도 사실 굉장한 폭등이 임박하고 긴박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폭등 시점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내가 지금 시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실 필요 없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시점만 보고 영상 끄시면 됩니다. 근데 반대로 내가 시간 여유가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가스코인 관련해가지고 엑기스 정보들 다 모아왔으니까 그것들까지 싹 다 흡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유튜브 시청자분들 대상으로 이제 문자 서비스 드리고 있고 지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가스코인 영상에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시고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칠삼팔 이오팔일 번호로 가스라고 두 글자만 문자 전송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재단 비밀 문서가 들어있는 폭등 시점, 그리고 마켓메이커의 목표가가 들어있는 요거 다 전달해 드릴 겁니다. 문자 발송해주시면 한 시간 내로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 발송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시간 안 되시는 분들 여기 말씀드린 번호로 가스라고 두 글자 지금 보내주시고 영상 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반대로 시간 여유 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 폭등 문서를 어떻게 입수를 했는지부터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엄청난 소식이 유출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가스 재단이 어떠한 마켓메이커 업체에게 가스코인의 가격을 상승시켜 달라라고 보낸 바로 이 문서가 지금 유출이 된 상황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날에 이제 작성이 된 걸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거래 계획이 아니고 가스코인의 가격을 의도적으로 펌핑시키고 어떤 구간에 조정을 해달라 라는 요청이 마켓메이커에게 전달이 된 건데요. 얼마까지 가격을 끌어올릴지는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최종적으로 계약한 이 가격만 알 수 있으면 누구나 고점에서 가스코인을 매도해서 급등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여기 첫 번째로 계약한 달러가 이 점 삼 달러잖아요. 이거를 한화로 계산을 해보면 지금 현재 삼천삼백육십 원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 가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십이월 중말이 바로 이 날짜입니다. 이 날짜에 마켓 메이커에게 이 문서가 전달이 됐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삼천삼백 원까지 갔는지 한번 보면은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고점 삼천삼백삼십 원 정확히 찍었습니다. 지금 그만큼 이 문서에 대한 신뢰가 절대적이다 라는 이야기이고, 최종적으로 계약을 한 바로 이 가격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올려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이 마켓 메이커라는 사람들은 무엇을 하냐면 이 코인 시장에 활기를 띠면서 이 유동성을 공급한다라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를 계속해서 이용을 하면서 여기에서 차익을 얻는 기업이자 개인을 뜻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마켓 메이커가 어느 코인에 진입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런 코인들이 바로 급등이 나오거나 급락이 나오거나 이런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켓 메이커 같은 경우에는 불법으로 하면은 좀 불법으로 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메이저 마켓 메이커들은 불법 행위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죠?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한 이 호가 차이만으로 수익을 얻는다라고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마켓 메이커가 진입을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우리 가스코인이 급등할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문서가 바로 이 극비 문서입니다. 재단에서 유출한 걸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쉽게 말하면은 여기에 있는 이 가격대에 예약 매도만 걸어두시면 급등 수익을 누구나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문서 자체를 모르니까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최종적으로 계약한 날짜를 통해 가지고 수익을 얻게 되면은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홍보도 자연스럽게 해주실 거잖아요. 지금 그런 식으로 상부상조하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이 극비 문서에서 이 모자이크 처리된 부분을 영상에서 공개한다면 법적으로 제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따로 제가 전달을 드려야 됩니다. 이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가스코인이라고 여러분들 이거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 최종 가격대가 명시되어 있는 이 문서를 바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리시면 돼요. 반나절 안에 여러분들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문서 받아보시는 동시에 여러분들 매도 주문부터 걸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반드시 가스코인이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큰 수익 낼 수 있다. 이 자료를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상 지금 가스코인은 lockup 해제 일정도 없고 따로 뚜렷한 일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세력들이 이 친구를 움직이기가 굉장히 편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세력들에게 당하지 말고 세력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우리도 함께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더 이상 당하는 개미가 아니라 활용하는 개미가 되셔야 됩니다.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가스코인 알아봤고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